예쁜 몸매를 꿈꾸는 여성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운동, 요가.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지만 요가는 정신수양의 목적이 더 큰 운동입니다. 쉴 틈 없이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 몸과 마음의 힐링을 원하는 이들에게 꼭 필요한 운동. 세계적으로도 요가 인구는 꾸준히 증가하면서 요가를 직업으로 삼는 트레이너도 늘고 있는데요. 몸과 마음의 힐링 코치, 요가 수행자 이강언 선생님에게 자세한 이야기 들어볼까요?
제가 구십구 년에 인도에 가서 이 년 정도, 이 년 일 개월 정도를 살았는데, 거기에서 살고 와 보니까 한국에는 요가 붐이 막 이렇게 일어나 있었고, 인도에서 만났던 한 선생님이 추천해서 지금은 대중적으로는 건강체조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정신적인 측면이 훨씬 더 사실은 강조되는 분야입니다, 원래가.
무려 오천 년 전부터 전해오는 요가는 명상과 호흡, 스트레칭 등이 결합된 복합적인 심신수련법인데요. 우리에겐 다이어트 운동으로 친숙하지만 심신의 안정을 찾는 것이 본래 목적입니다.
요가인들이 대체로 다 어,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거. 지금 세계적으로 유명한 인도의 요가 어, 스승들이 대부분 다 구십 세 이상, 심지어는 백 세 넘어서도 어, 장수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 우리가 몸을 어, 올바르게 사용하고 그 다음에 올바르게 운동하고 하는 법들을 요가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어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건강에 좋다는 그런 말은 아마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그것을 실천하게끔 해주는 게 요가라는 분야잖아요.
먹는 것부터 입고 즐기는 것까지 건강한 삶에 대한 욕구가 커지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요가의 인기가 식지 않는 것도 이 때문이겠죠?
어, 아마 사람들이 더 경제적인 수준이 높아지고 더욱더 안정된 상태에서라면은 당연히 어, 자신의 건강, 행복 이런 쪽으로 더 초점이 맞춰질 것 같고, 그런 초점이 맞춰진다면 당연히 요가, 명상 이런 분야들은 더 힘을 받을 것 같아요. 요가 하시게 되면 명상이라는 분야까지도 어, 같이 섭렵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분야까지 직업적인 부-, 부분을 확장시킬 수가 있을 거예요.
자신의 몸과 마음을 수행하면서 사람들을 치유하는 요가 트레이너. 다른 직업과는 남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가는 지금 여기에서 행복할 수 있는 길을 발견하라는 게 일단 가장 기본적인 가르침이에요. 바로 큰 요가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볼 수 있죠. 제 같은 경우에 실제로 이제 클래스를 하는 시간은 하루에 어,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예요. 제 같은 경우에는 연간 뭐 수입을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면은 오천만 원 그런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걸 일하는 시간으로만 본다면은 하루에 어, 두세 시간 하고 어, 고소득을 얻는 아주 좋은 직업인 거죠. 그 밖의 시간에는 주로 책을 보거나 명상을 하거나 개인 수련을 하거나 하죠. 그 자기개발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그런 분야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기인에 가까운 유연성을 자랑하는 요가인들. 몸을 사용하는 직업인 만큼 꾸준한 훈련이 필요하다는데요. 전문적인 강사가 되기 위해서는 내 몸을 이해하는 것이 먼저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요가를 수련하고 그 요가를 수련하면서 즐거움을 얻는 것하고 요가 강사로서 전문가로서 자리매김하는 것하고는 조금은 달라요. 그래서 육체적인 준비가 충분히 잘 되어 있어야지 요가 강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전문 분야입니다. 성향 자체가 좀 더 사색적이고 차분한 그런 성향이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몸과 마음을 단련해야 하는 요가. 수행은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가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바로 이 정신수련입니다.
우선은 요가 수행을 하게 될 때에 신체적인 이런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은 별로 없었어요. 대단하다. 어, 이제 정신적으로 이렇게 집중해야 되는 이런 이제 명상 분야에 있어 가지고 잘 안 됐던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어, 우선에 오랫동안 한 곳에 집중해야 되는 그런 게 명상 수행에 있어서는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그 아직은 어, 제가 어린 나이에 요가에 입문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조금은 취약했던 것 같아요.
요가를 꼭 배워야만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하는데요. 요가 지도자로서 십일 년째 활동하고 있는 이강언 선생님. 그러나 요가를 시작한 건 훨씬 전부터였다네요.
어, 요가 지도자로서 강사로서 이렇게 어, 본격적으로 하게 된 거는 이천이 년 정도부터 했으니까 십일 년 정도 됐고, 이 수행을 시작한 지는 삼십일 년 뭐 이런 정도 됐고 그래요. 제가 중학생 때 어, 이런 길에 관심을 가졌으니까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
최근 요가의 인기가 높아지며 학문으로도 공부를 할 수 있게 됐는데요. 명상이나 치료 등 목적에 따라 전공을 선택할 수 있답니다.
어, 사설 이런 협회에서 자격증을 발행을 하고 있, 있는 형편이고, 또 학, 학위라고 해서 저기 대학교에서 받을 수 있어요. 요가 관련된 학위를. 그러면 명지대학교라든가 뭐 호원대학교, 춘해대학교라든가 또는 이제 원광 디지털대학교 이런 데서 사 년째 어, 학위를 받을 수 있고, 좀 더 학문적인 분야에서 요가를 더 이렇게 공부하고 석사학위, 박사학위까지 취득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여성 수강생과 트레이너가 많은 분야다 보니 남성 트레이너만의 특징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우선의 남자 요가 강사로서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요가를 배우시는 분들이 주로 여성분들이세요. 편하지 않는 느낌이 될 수 있는데 그런 것이 아마 제일 약점 중에 하나일 거라고 봐요. 남자 강사로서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지금 요가 분야가 상당히 다양화되어 있어요. 근력을 요구하는 그런 동작들이 많기 때문에 여성들이 진입하기 어려운 그런 분야의 요가를 개척해서 그 분야들을 조금 더 자기 전문 영역으로 삼으면 훨씬 더 그게 장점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요가 스승들 중에는 남성이 더 많다는 사실, 정말 놀랍죠?
지금 세계적으로 제일 유명한 이런 강사 중에 한, 요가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이제 아이엔가라는 분인데 구십 대 후반이신데도 여전히 어, 활동을 하시죠. 그러니까 나이는 숫자에 정말로 불과하다 할 수 있는 분야가 바로 요가입니다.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고 오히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메리트가 있는 분야가 요가라고 봐요. 어, 요가 분야는 어, 굉장히 다양한 거를 할 수 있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운동하는 부분만을 생각하지 말고 그다음에 뭐 명상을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 글을 쓰거나 하는 여러 가지 분야들이 다 요가와 일맥상통해요. 광범위하게 생각을 하면은 이 분야를 통해서 자기 실현 또는 자기가 목표한 바들을 충분히 다 이룰 수 있다고 봐요. 요가는 행복을 지향한다는 거, 직접 지향한다는 거, 그거를 어, 잊지 마시고 관심이 있다면은 과감하게 어, 한번 도전을 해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